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삼천 제 플러스 백삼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어서 유형별 문제 음, 육 아, 십육 다시 일 다시 일을 일을 해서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으로 이어집니다. 별표 하나고요. 음, 경희대학교 문제입니다. One of the, one of the oldest oriental dye, 염색제죠. 아, 가장 오래된 동양 염색제 중에 하나는 양의 피인데, 에? 양의 피. 예. 근데 이제 뭐, 그, 거기에서 아주 짙은, 아, vermin은 원래 이게 벌레, 뭐, 벌레, 벌레에서 온 거예요. 벌레, 벌레. 아무튼, 에, 풍요로운 진홍색을 was obtained. 우리가 어, 뭐뭇을 구한다 그러면 obtain A from B죠. B에서 A를 구해내다. A는 obtained from B가 from B가 되겠죠. from B니까 여기 from which가 되겠죠. 뭘 보고 결정한다는 거죠? 관계절에 was obtained를 보고서 아, obtain A from B니까 아, A가 앞으로 가 수동태로 되니까 obtained from B네. 그러니 to가 아니고 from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from which를 obtain을 보고 생각하고서 from which를 생각해 내야 된다 그런 거예요. 음. 이런 단어는 잘 몰라도 문제를 풀 수는 있어요. 아무 상관이 없죠, 사실. 어. 자, 다음 문제로 가보죠. 음. 아, 다음 문제로 가기 전에 관계사 앞 전치사, 이것은 이제 전에 선행사 결정을 했는데 지금은 관계절 결정인 거예요. 관계절 결정형. 음. Wind power, 풍력은 고대의 에너지원인데 사람들이 가까운 미래에 의존하게 될지도 모르는 에너지다. Depend on이잖아요. 뭐뭐에 의존하다. Depend on이죠. 따라서 on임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써야 되는 게 on임을 그냥 알 수가 있죠. 전치사, 관계사 전치사를 관계절에서 결정을 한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Is that his daughter? 걔 딸이냐? Be proud of죠? 아, be proud of니까 여기 한꺼번에 이동인 거죠. 그가 he is proud of her talent일 거 아니에요. Her talent를 whose talent로 붙이고 한꺼번에 다 이동을 한 거죠. 야가 그가 재능이 있다고 그가 아주 자랑하는 그의 딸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Proud를 보고 be proud of로 이해하고 전치사는 of를 써야 된다. 그럼 쉬운 얘기죠. 자, 또 내려가 봅니다.
에, 예문을 많이 갖다 놨어요. 좀. Psychological 심리적인 효과, 영향. 계속해서 tendere 앞으로 팔을 내미는 거, 척하는 거죠. 동의하는 것처럼. 근데 뭐 여기 with가 있었죠. With가 있었고 요거는 the thing 위치한 관계사 that예요. 관계사 that. 어, to agree with that이에요. 근데 예, one does not agree죠. Agree with인 거죠. 아, 동의하지 않는 것에 동의하는 것은 에, 아주 파괴적이다. 심리적으로 영향이 악영향이 파괴적이다 그런 거. 물론 여러분이 이 문제에서 조금 어려운 거는 agree with만 있는 게 아니고 어? Agree to도 있고요. Agree with도 있고 agree on도 있어요. On은 중립적인 거예요. 뭐뭐에 관하여 동의하는 거죠. 뭐뭐에 관하여. With는 같은 의견이라는 거예요. 뭐뭐에 동의하다. 의견이 같다 이런 거예요. 동의, 같은 의견인 거. Agree to 명사도 있어요. 어떤 게 나오냐? 뒤에가 어, his plan 같은 게 나와요. His proposal 같은 게 나와요. 행동에 관련된 명사예요. His proposal, 그가 제안하는 것에 따를 것을 동의하는 거예요. His propo, proposal, proposal 이게 나오든지 아니면 his plan, 그의 계획에 따를 것을 뭐 이런 거. 행동에 관련된 명사가 나오면 to를 쓰는 거예요. 어. 근데 이 문제에서는 앞에 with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쉬워요. 여기도 with라는 걸 쉽게 agree with that는 선행사죠. 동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는 척하는 거죠. 그래서 뭐 조금 쉬워졌는데 여러분이 여기서 배울 건 아니지만 문형에서 배울 보여야 될 거지만 agree to, agree with, agree on도 구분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도 분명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예. 이건 중립적인 거. 뭐 the thing 같은 게 나오면 그거, 그거에 관하여지 뭐 어, 그것이 뭐 말인지 또는 뭐 어? 행동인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의견인지 뭐 중립적인 거. 어? 그죠? 어. 그 문제에 뭐 이랬을 때 그 문제가 중립적인 걸 있을 수도 있죠. 예. 그의 말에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어? 예. 그리고 이 앞에 that는 선행사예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다만 여러분이 agree가 꼭 with만 되는 거 아니고 다른 것도 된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내려가 보죠. Parents, 부모들은 아, 최초의 사람들이다. 어린아이가 어, has contact with죠. 뭐뭐하고 전, 접촉하다는 것은 have contact with 명사죠. with 명사. contact to가 아니고 contact with예요, 항상. 그러니 아이가 접촉하는, 아, 사람들과 접촉한다. 근데 그 사람들이 여기 어, to whom이 아니고 with whom이겠죠. 왜냐하면 여기 contact with whom이니까요. with whom이 앞으로 올라가는 거니까요. 뭘 보고 안다? 관계절에서 에, has contact를 보고 아는 거예요. 선행사를 보는 거 아는 게 아니라 관계절을 보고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with whom을 써야 되는 거예요. to whom이 아니라. 그 다음에 he was unable to maintain the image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완벽한 신사죠. 완벽한 신사인데 어, 그가 succeed, 성공할 수 있었죠. 할 수 있었죠. 뭐뭐로 통하다. pass는 이형식 동사예요. 뭐뭐로 통하다라는 pass for요. 어, 주, 주어가 어, pass for B 그러면 A는 B로 통한다 그런 뜻이에요. 어, 일종의 뭐 이형식 동사에 해당이 돼요. 어, 뭐뭐로 통하다 pass for예요. 에, 뭐뭐로 통하다. 그 이게 passing이 있는 걸 보고서 여기서 뭐가 아하 음흠. 근데 이제 음 이거는 뭐 자격에 해당하는 거여서 이미지니까 예. 완벽한 신사의 이미지, 완벽한 신사가 뭐 선행사겠네요. 근데 succeed 처음에는 완벽한 신사로 여겨졌다는 거죠. 처음에 passing for a perfect gentleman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for하고 붙어서 한꺼번에 동반 이동을 한 거예요. with which가 아니고 뭐다? 예, for which인 거예요. pass for니까 원래 pass for. passing for로 이해하고 for를 써야 한다 이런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우리가 좀 많이 다뤄봤는데 이건 것들은 어떤 문법 문제였다? 관계사 앞 전치사의 관계절 결정형인 거예요. 위에 문제도 관계절 결정형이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로 가봐야 되는데 다음 문제는 뭐 당연히 예, 선행사 결정 일 다시 삼 마지막 문제네요. 명지대학교 문제고 별표 하나 줬습니다. Write a letter. 에, 불만하는 편지를 써라. 회사에 쓰는 거죠. 근데 which가 나왔으면 명사 내려갈 자리 있어야 돼요. 주, 주어, 정동사, recently 구매한 거죠. 뭔가를 구매했다. 근데 이건 이중 한정이 돼 있어요. 이 부분은 어, 잘 작동하지 않는 뭔가죠. 이건 요거를 꾸민 거예요. 그런데 그럼 which는 어디로 갈 자리가 있느냐? 갈 자리가 없는 경우에요. 주어, 타동사, 목적 그냥 쓰면 안 되죠. 여기 빠진 거는 뭔 거죠? 아하, purchase가 나와 있으니까 뭐뭐에서 구입한 거죠.
회사에서 구입한 거니까 이렇게 purchase something from the company 요걸 이해해야 돼요. From the company니까 from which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에, 앞에 선행사 회사로부터 사는 거, 회사가 관련이 있죠. From the company니까. 그리고 purchase something도 관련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양쪽 두 가지를 선행사하고 관계절을 양쪽을 고려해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별표 하나를 준 거예요. 그래서 양쪽 고려형이라 그러는 거예요. 두 개를 다 봐야 되는 거죠. 어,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양쪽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내려가 보죠. 아예 그래서 한 예문 많지 않아서 아예 뭐 좀 많이 찾는 게 좋을 텐데 시간이 없어 갖고 그냥 하나만 넣습니다. 예, 관계사 전치사 양쪽 고려형이에요. The work for which the for which 어, 동격은 이렇게 더 제한 동격, 이렇게 컴마 없는 동격입니다. Emma Lazarus, Emma Lazarus 어, is best known. 뭐뭐로 알려져 있다 이런 거죠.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예, be well known이 be best known이 된 거잖아요. 아, 그러면 여러분이 be known for는 뭐뭐에 관해서 유명한 거고 as는 자격이 뭐뭐로서 유명한 거고 to는 뭐뭐에게 유명한 거고 by는 뭐뭐를 기준으로 유명한 거예요. 이게 다 다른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어, 그거는 be known for인데 어, 작품이 선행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작품으로 유명하다. 작품에 관해서 유명하다. 작품으로 사람이 be 작품으로서가 작품에게 작품을 기준으로 아니죠. 여기서는 작품으로 유명한 거예요. 따라서 for which를 써야 되는 거예요. best를 보고서 어, 어, 이게 known인데 be known 이 여러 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렵겠죠? for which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를 보고 요것도 보고 양쪽을 보고서 아, for which를 써야 되겠구나 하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새로운 거상이라는 음, 새로운 거상이라는 작품인데 which is inscribed 새겨져 있어요. 자유의 여신상의 주춧돌에. 제가 아주 옛날에죠. 아주 옛날에 뭐 인터넷 없던 그런 시절에 예, 미국에서 여러 곳에 다니면서 노트를 맨날 갖고 다녔어요. 그래갖고 노트에다가 웬만한 거 막 적어오고 그랬어요. 구글도 없던 시절이니까. 어? 근데 그때 제가 여기 자유여신상에 가서 이 주춧돌을 보면서 이 작품을 적어왔던 기억이 나요. 참 저도 별 이상한 짓 다 했죠. 어, 미국의 각 곳곳의 동네를 다니면서 뭐 온갖 글들 뭐 이런 거 다 새겨 왔던 거예요. 참.
아무튼 요게 그래서 야, 전치사 양쪽 고려형이 되는 거예요. 양쪽 고려형. 음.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